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주방살림 미요기입니다. 상해서 버렸던 식재료들을 끝까지 알뜰하게 먹을 수 있게 되면서 정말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는 아이바큠 진공 밀폐용기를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는 공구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쌀과 잡곡 등 대용량 식재료들을 보관하기 딱 좋은 자이언트 용기도 착한 가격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또한 활용도가 높은 인기 구성을 새해맞이 특별 할인 가격으로 칠십이 퍼센트 저렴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진공 밀폐의 놀라운 효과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 아이바큠 공구 지금 시작할게요. 미처 쓰지 못하고 냉장고에서 시들어가는 비싼 식재료들, 버릴 때마다 돈 아깝고 한숨 나오신 적 있으시죠? 저도 그랬는데요. 그래서 진공 밀폐 용기가 꼭 필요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강력한 밀폐력과 진공력을 보여주는 아이바큠으로 바꾸고 나서는 비싼 식재료 버리는 일 없이 신선한 상태로 끝까지 다 먹을 수 있더라고요. 이제 식재료 살 때 상해서 버릴 걱정은 안 하게 됐어요. 그럼 아이바큠이 어떻게 식재료를 오래 보관해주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밀폐력입니다. 뚜껑에서 두 번, 용기 입구에서 또 한 번, 총 세 번의 밀폐가 이루어집니다. 주스를 넣고 뒤집어서 열 시간을 그대로 두었는데도 전혀 새지 않을 만큼 밀폐력이 뛰어나더라고요. 그리고 실러를 끼워 버튼을 한번 누르면 용기 내부의 공기가 빠지면서 진공 상태가 되는데요. 과자를 넣어 진공력을 확인해 봤더니 봉지가 점점 빵빵해졌다가 마개를 열자 부피가 확 줄어드니 진공력이 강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삼중 공기 차단과 진공으로 식재료가 공기와 만나는 걸 최소화해서 쉽게 부패되지 않고 일반 용기보다 더 오래 보관되는 원리예요. 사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뚜껑을 닫고 밸브를 눌러준 다음 실러 안쪽에 들어간 부분을 밸브에 끼워서 버튼을 한번 누르면 진공이 시작되고 진공이 끝나면 자동으로 멈춥니다. 식재료를 꺼낼 때는 밸브를 올려 진공을 풀고 뚜껑을 열면 돼요. 실러는 충전기에 꽂아놓고 사용하면 분실 걱정 없이 보관할 수 있고 충전은 두 시간 이상, 완충하면 백 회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식재료 보관 상태를 보여드릴게요. 대파는 한 달이 훌쩍 넘어도 싱싱하고 양파와 마늘도 한 달 넘도록 처음 상태 그대로 신선해요. 버섯은 너무 오래 보관하면 먹기에 불안해서 이 주 정도 보관하고 사용했는데 매번 한두 개씩 썩어서 버리게 되던 표고버섯도 알뜰하게 요리해 먹으니 기분 좋더라고요. 고추는 두 달이 다 되어가도 단단하고 싱싱합니다.
장기 보관이 어려운 바나나도 랩핑해서 진공했더니 일주일이 지나도 과육이 단단하고 하얗습니다. 반면 비닐에 보관한 채소 버섯들은 평균 일주일 정도 지나니 시들시들 무르고 곰팡이도 생기더라고요. 일반 밀폐용기에도 보관해봤는데 식재료별로 다르지만 대부분 일주일이 지나면서 무르거나 썩기 시작했고 바나나는 상온 보관 사 일 만에 먹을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이런 결과를 보면 진공의 힘이 역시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비닐에 비해 보관기간이 다섯 배 길다는 로이첸 자체 실험 결과도 참고해주세요. 저의 보관 팁을 살짝 알려드리면 많이 오염되지 않은 식재료는 되도록 세척하지 않고 흙먼지만 닦아낸 뒤 용기 바닥에 키친타월을 깔고 식재료 사이사이에 끼워서 습기를 막고 보관 중에 습기가 많이 보이면 한 번씩 열어서 닦아줍니다. 그럼 훨씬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무르기 쉬운 과일 보관할 때 트레이를 사용하는데요. 아이바큠 트레이는 습기를 잡고 세균을 억제하는 기능성 소재로 바닥에 깔고 키친타월까지 넣으면 보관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 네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 호환되는 용기를 잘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용기는 냄새나 색배임이 적고 내구성이 강하며 유해 성분이 없는 비피에이 프리 산 소재로 일반 용기와 다르게 만져보면 아주 두껍고 견고해요. 바닥면은 아치형으로 움푹 들어가 있어 진공할 때 발생하는 압축을 잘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뚜껑 실리콘은 젖병 소재로 만들어 안심할 수 있고 일체형이라 세척할 때 정말 편해요. 냉장 냉동 당연히 가능하고요. 식기세척기에 돌려도 되고 용기는 열탕 소독도 가능합니다. 뚜껑을 열고 전자레인지에 넣어 데우기에도 좋고 국내 생산이라 제품에 대한 믿음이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아이바큠은 이천이십사 우수 산업 디자인 상품에 선정됐는데 그만큼 제품 디자인이 깔끔하고 실용적이며 예뻐요. 용기를 안정적으로 쌓을 수 있어 보관도 깔끔하고 투명한 용기로 식재료를 찾기도 쉬워서 냉장고 정리가 한 번에 해결되더라고요. 그리고 요리 금손으로 불리는 가수 장민호님이 광고 모델인데 실제 주방에 두고 사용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홈쇼핑 품절 대란으로도 유명한 제품이라 이번 기회에 장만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용량 식재료를 보관할 수 있는 자이언트 용기 두 가지 사이즈가 출시됐는데요. 용량이 넉넉한 데다 밀폐에 진공까지 되니까 상온 보관이라도 신선도에 대한 걱정이 전혀 안 되더라고요. 마른 식재료 보관에도 좋지만 대용량 과일, 김치, 고기 재우기 등 다양한 용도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선택한 구성은 십사 종 세트로 레귤러 세 개, 라지 세 개, 슈퍼하이 한 개, 자이언트 쌀통 두 개, 트레이 사 종, 실러 한 개인데요. 이 구성만으로도 활용성은 좋지만 손이 자주 가는 레귤러와 라지 용기를 단품으로 추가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인기 구성 십일 종과 십사 종 세트는 일월 한 달 동안 공구에서만 최대 칠십이 퍼센트 특가 세일 진행하니 혜택 놓치지 마시고요. 다양한 세트 구성과 단품도 오십 퍼센트 이상 세일 중이니 참고해주세요. 이번 공구에서는 세 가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십오만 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 레귤러 삼 종 세트를 보내드리고 구매 선착순 열 분께는 로이첸이 만든 예쁘고 실용적인 텀블러 한 개를 랜덤 증정해드립니다. 기대평 댓글을 다신 세 분을 추첨해 상품권을 보내드릴게요. 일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단 오 일간 새해맞이 특별 할인 최대 칠십이 퍼센트, 너무나 착한 가격에 풍성한 이벤트까지 함께하는 아이바큠 공구입니다. 이번 기회에 좋은 제품 꼭 만나보시길 바랄게요. 영상 아래에 보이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구매 링크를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